개혁신당의 당대표로, 전 대표로 있었을 때, 어, 이재명 후보를 몇 번 뵀어요.
네. 음.
예방을 하면서.
음.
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주고 뭐 다 그럴 수 있는 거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, 어, 저, 그때 조금 놀랐고 무섭고 막 그런 사람으로 되어 있잖아요.
음. 음. 다독이는. 아. 네네.
근데 옆에서 보면서, 어, 전혀 조금 다른, 이게 가식의 모습인 거야?
음.
음. 아니면 이게 진짜 잼며든다는 거야?
음. 진짠가?
<laughs> 뭐 이런 느낌이었다가 다음에 이제 다시 당대표가 되시고 저희 당, 그때 당시에 당으로 또
아,
네.
예방을 오셨어요.
음.
그때 한 1시간 동안 얘기를 했었거든요.
아, 오래 얘기를 하셨네요.
네. 한 삼십 분 있다 가신다더니 한 시간 있다 가시더라고요.
예, 원래,
힘들 때 좀 이렇게 대화를 한번 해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, 내가 편견을 갖고 있었구나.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, 어, 좋은 리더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당에 오는 것, 그리고 지지까지는 쉽지 않았죠.
그지.
음,
네.
근데 그 역할을 해준 사람이 윤석열 전 대통령.
아,